친구들 안녕. 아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의 손가락 친구들과 함께 놀러 왔어요. 응? 친구들은 지금 고소한 냄새 나지 않나요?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이게 뭘까? 친구들이 하나, 둘, 셋, 나와라! 하면 선생님 손에 짠! 하고 나올 거예요. 하나, 둘, 셋, 나와라! 아, 바로 참기름 냄새였구나. 우리 친구들 참기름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아나요? 바로 참깨랍니다. 우리 친구들 참깨는 본 적 있죠? 오늘 엄마한테 참깨 한번 달라고 해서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세요. 오늘 그림책에 참깨랑 참기름이 나오거든요. 그럼 어떤 그림책인지 한번 보러 갈까요? 줄줄이 꿴 호랑이. 옛날에 게으른 아이가 살았어. 어찌나 게으른지 아랫목에서 밥 먹고 윗목에서 똥 싸고 아랫목에서 밥 먹고 윗목에서 똥 싸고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하루는 어머니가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어. 다른 집 애들은 땅도 파고 나무도 해오는데 너는 아랫목에서 밥 먹고 윗목에서 똥 싸고 아랫목에서 밥 먹고 윗목에서 똥만 싸고 있냐? 게으른 아이가 대답했어. 괭이가 있어야 땅을 파죠. 다음날 날이 밝기가 무섭게 어머니는 괭이를 얻어다 주었어. 아이가 마당에 나가더니 한 길도 넘게 구덩이를 팠지. 온 동네 똥이란 똥은 죄 주워다가 구덩이에 붓더니 그 위에 흙을 덮고 참깨 한 섬을 몽땅 뿌렸어.
히히, 똥이다. 이렇게 똥 좀 싸봐. 우와, 크다. 똥 기다려요. 너 똥 안 마렵니? 아이, 몰라. 왜 그래?
콩나물 나듯 수북하게 싹이 났지. 모두 뽑아내고 가장 튼튼한 싹 하나만 남겨놓았어. 그 싹이 쑥쑥 자라고 쑥 자라더니 정자나무만큼 커다래져서 주먹만한 참깨가 주렁주렁 열렸지.
이 참깨를 몽땅 털어 기름을 짜니 고소한 참기름이 수십 항아리야. 어디서 강아지 한 마리를 데려다가 참기름에 밥 말아 먹이고 이 항아리 저 항아리 넣었다 뺐다 여러 날 했더니 강아지가 참기름에 폭 절어서 매끈매끈 반질반질 고소한 냄새가 풀풀 나는 거야.
밥 먹을래? 쭉 마셔. 잘 먹네. 때가 많구나. 자, 다음 아가리. 너 거기서 자. 아이크, 개미 살려. 미끄러워. 재밌겠다. 야호, 우와, 재밌다.
야, 놀다 가자. 그래? 아이는 온 산 칡넝쿨을 모두 걷어다 긴 밧줄을 꼬아 강아지 다리에 묶었어. 강아지를 깊은 산 나무에 잘 묶어놓고 집으로 돌아와 실컷 잠을 잤지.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하니 온 산 호랑이가 다 몰려왔어. 가장 먼저 달려온 호랑이가 강아지를 덥석 물었어. 그랬더니 미끈미끈한 강아지가 호랑이 목구멍 속으로 쪼르르 미끄러져 들어가 똥구멍으로 쏙 빠져나오지 뭐야. 다음 호랑이가 달려들어 꿀꺽 삼키니 그놈 똥구멍으로 쏙 빠져나오고 또 한 놈이 꿀꺽 삼키니 그놈 똥구멍으로 쏙 빠져나오고 꿀꺽 쏙 꿀꺽 쏙 꿀꺽 쏙 삼키면 나오고 삼키면 나오고 삼키면 나오고 삼키면 나오고 밤새도록 그리해서 온 산 호랑이를 줄줄이 꿰어 잡았지 뭐야. 게으른 아이는 호랑이 가죽을 내다 팔아서 큰 부자가 되어 잘 먹고 잘 살았대. 지금도 그 동네에 가면 고소한 냄새가 폴폴 난다지. 친구들 오늘 그림책 어땠나요? 오늘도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 엄마랑 같이 놀러 가다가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나며 바로 그곳이 이 게으른 아이와 호랑이가 살았던 곳이래요. 혹시 찾게 되면 선생님한테도 혹시 거기가 어딘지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안녕.